여러분이 지금까지 드신 발사믹 진짜일까요? 가짜일까요? 천육백오 년 세계 최초 발사믹 주세페 주스티. 이건 첨가물 없는 진짜 발사믹이에요.
물처럼 흐르는 가짜 발사믹과는 비교 불가.
사백 년 전통을 지켜온 명품 발사믹. 맛과 향, 점도부터가 달라요.
영양 성분은 말해 뭐해?
명품 발사믹 단 한 스푼이면 평범한 집밥이 파인 다이닝으로, 일상의 평범한 요리가 미슐랭의 풍미로 변하는 마법.
고기 찍어 먹으면 진짜 예술.
항산화 성분도 풍부해 노화 방지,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 소화 촉진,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니 가짜 발사믹 말고 진짜 발사믹을 챙겨 드셔야죠. 다이어트에도 도움 줄 수 있는 건 안 비밀.
맛있게 먹고 살도 빼요.
사백 년 전통의 건강한 맛 주세페 주스티 발사믹 육 년산 일 메달부터 팔 년산 이 메달, 십이 년산 삼 메달, 십오 년산 사 메달, 이십 년산 오 메달까지.
식초.
숙성이 될수록 점성이 높고 단맛이 풍부해져요. 폴리페놀, 유기산 함량도 숙성이 될수록 높아진다는 거. 예쁜 패키지도 함께 드리니 추석 선물로도 준비해보세요.
아주 특별한 선물이 될 거예요.
전용 가방도 드리니 귀한 분들께 선물하세요.
최저가
공구 알림 댓글 남겨주시면 세 분께 명품 발사믹 보내드릴게요.